아, 참.
아, 지금 모습은요, 전쟁에서 10만 대군을 물리치고 온 장수 같아요.
죄송한데 제가 지금 다리가 좀 불편해서 그런데 다리를 좀 까도 되죠?
예. <laughs> 이렇게.
이렇게 다리 좀 꼴게요. 예.
아, 예, 편하게 하세요.
네.
예.
예.
아, 지금 이 정도 포스가 나오는 거는 방금 전 중계 플레이 성공 때문이죠.
아,
야,
예.
정말
타석에선 삼진이었으나 방금 전 중계 플레이로 실점을 막는 그런 수비.
지금은요, one step하고 바로 던졌는데 어떤 느낌이었어요?
그러니까 이게 제 팔이 떨어져 나가는 줄 알았어요.
<laughs>
던지면서 뭔가 빠져나갔는데 제 팔이 빠져나가는 줄 알았는데 공만 그냥 포수 밑으로 탁
네.
아,
빨려 들어가더라고요.
아,
야.
정확했어요, 한반도.
그렇죠. 네.
그러니까 이런 게 이제 동물적인 감각이거든요. 이런 게
아, 그렇군요.
그렇습니다. 아, 이거 맞아요.
연습을 한 번도 안 해도, 예? 병태씨, 아,
이런 예? <laughs> 지금 예? 뭐라고요?
<laughs> 경필 씨.
<laughs>
잘하 이봐, 꼼짝을 못 하잖아 이거.
근데 송구가 진짜 좋았어요.
어우, 이지민 포수가요,
네. 깜짝 놀랐습니다.
네네.
한 발짝도 움직이지 않고 정 가운데, 미트 가운데로 들어왔어요.
네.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제가 오늘 경기하기 전에 몸을 좀 푸는데 우리 정수근 코치님께서 가르쳐주는 거예요.
네.
볼을 던지는 걸 가르쳐주는 거예요.
예.
아.
이렇게 이 눈 앞에서 던져라.
네.
어허.
그걸 연습하고 들어갔는데 딱 그런 상황이 온 거예요. 방금도. 예.
그렇군요.
아니, 예전에 제가 그렇게 많이 가르쳐줬는데,
예.
아니, 이경필 감독하고 몇 년을 함께 했지만 정수근 코치의 도움이 컸네요.
아무래도 그 네임 밸류가 다르다 보니까.
네.
<laughs> 예? 이렇게 씹어주는 거, 아, 이거.
아, 그렇죠. 네. <laughs> 자, 그리고 중견수. 아, 이번엔 정면 타구네요.
아,
네.
예, 훈련도 잘하네.
물론, 그렇죠.
이 네임 밸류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네.
아니, 물론 FA를 한 선수 제가 인정할 건
네.
<laughs>
인정합니다. 예.
FA 선수와
예.
예, 예.
비FA 선수의 또 이 차이가 나오나요?
<laughs>
예.
네.
아,
아니 뭐 이경필 코치님도 항상 잘 가르쳐 주셨고, 근데
야,
예.
그렇죠.
오늘 되게 컨디션이 좋네요. 지금 예, 예.
저 표정 보이시죠? 예.
상당히 좀 어두워 보입니다, 오늘. 네.
<laughs>
화가 나네요.
어쨌든 팀원들이 잘해주고 있는 건 좋은 일이니까요.
<laughs>
네.
네네네. 아, 예, 오늘 뭔가 좀 보여줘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있는데 딱 이렇게 보여주니까 기분이 너무 좋네요.
네. 아까 중계석에 걸어올 때 전 무슨 아이언맨이 걸어오는 줄 알았습니다.
예.
와, 그 걸어 나오는 포스가 정말 대단했고요.
예, 나라를 구한 것처럼. 예. 이미 지금 저기 3루 펜스 쪽 안에는 저기 부스 안에는 아주 축제 분위기.
네. <laughs> 네.
예, 1점은 지고 있지만 축제 분위기.
그렇군요.
아, 동호 이런 거 너무 안 좋아요.
네. 투아웃입니다.
야, 자세를 앞에서 때려, 눈앞에서 때려야지 그걸 뒤에서 때리니까 그렇지.
아니, 근데 한민관 선수 아까 타석에서 삼진 당하셨잖아요.
네. 아, 그건 이제 본보기로.
네.
예, 좀 날씨가 추워서 많은 분들이 고생하고 계시잖아요, 카메라 감독님들.
네. 아, 그래서 뛰어 들어가신 건가요? 삼진 당하고?
아, 그럼요. 빨리빨리 넘어가야 되니까.
<laughs>
빨리빨리. 그리고 이 야구 방송을 위해서 광고하시잖아요.
네. 네네.
이 광고, 이 CF 광고주님들 빨리 내 광고가 나왔으면 좋겠거든.
네.
내가 끝나야 광고가 나오고, 이렇게 모든 걸 생각을 하는 사람이죠, 제가.
네.
예.
그렇군요.
그렇죠, 그렇죠.
아까 수비 성공하고 덤블링은 어떻게 된 건가요?
아, 너무 up된 나머지.
네.
아, 분명히 제가 이 수비 성공을 하면 저를 잡고 있거든요, 카메라가.
<laughs>
뭔가를 보여줘야 되겠다. 이런 이제 카메라도 다 알고 있는. 예.
네.
빨간불이 날 찍고 있더라고.
아,
예, 그래서
네, 아, 맞습니다.
그렇군요.
제대로 나왔습니다.
덤블링하고, 예.
네.
일종의 이런 쇼맨십도 중요하죠.
중요하죠.
예.
그렇군요.
예.
<laughs>
아, 중계 플레이 하나가 이렇게 한민관 선수의 기를 지금 살려놨습니다.
<laughs>
자.
강인